요거보다 크거나 같고 요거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잖아. 그지? 그럼 조건이 두 개야, 두 개. 근데 두 개가 어떻게 연결되느냐? and로 연결되지, and. 요것이고 또 요것이냐. 그지? 요게 여기다 한번 해보자고. 요 값이 요거보다 크거나 같으냐? 요거. 그지? 요거 절대주소 해주고, 오케이. True. True. 전부 true네. 그지? 요 조건 하나를 따지면 이게 전부 true야. 이거보다 크거나 같지. 지금 전부. 근데 요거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말이지. 조건이 논리값이 이제 두 개가 이제 만족해야 된다 말이지. True true가 돼야 된다 말이지. 요것이 요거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보다. 그지? 요 F4 키 눌러주고, 오케이. 그래서 요 두 개가 true true가 돼야 된다 말이지. 요게 true고 요게 true인 것을 그게 몇 개인지 알아내면은 20에서 29까지 요 사이에 있는 것이 과연 몇 개가 되는지 알 수 있단 말이지. 요게 true고 요게 true인지를 어떻게 알아내나? 요거 and 함수를 한번 써볼까? and. and는 두 개의 논리식이 논리값이 요거 true 또 요게 true. 그래야 이게 true가 된단 말이야. and의 결과는. 그러면 이렇게 해서 false가 됐네. 아니라 이거지. true가 되는 게 어디 있나? 여기 하나 딱 있네. 그지? 25. 25는 20에서 29 사이에 있잖아. 아, 요렇게도 되고 and 함수로 이렇게 사용을 해도 두 개, 여기 and 함수에다 전달되는 매개 변수가 전부 논리값이 전부 true가 될 때 and 함수의 결과는 true가 된다. 그러니까 이거 and 함수를 써도 좋지만 요거보다는 and 함수는 배열을 해서 사용할 때 바람직하지 못한 결과를 만들어 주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요게 true고 요게 true가 되려면 true 곱하기 true 하면은 1이 된단 말이지. true 곱하기 false 하면은 0이 되는 거고. 그럼 요거 그게 1이 되는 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곱하기 해주면은 true false 곱했으니까 0이 된 거고. 뭐 간단하게 숫자가 결과가 만들어지잖아. 아, 요거에 true true 된 것이 1이로구나. 그럼 요걸 합치면 되잖아. 그지? SUM 이렇게 해서 합친다. 이제 요거를 여기에서 이제 처리를 해봐야 되겠지. 여기에서 논리식이 두 개였지. 곱하기 곱하기. 그러니까 논리식 하나는 이 논리값이 떨어지는 논리식이고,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 그지? 논리식이 두 개가 곱해서 숫자가, 결과가 어떻게 떨어지냐? 여기 1이라는 숫자가 떨어지잖아. 요거를 몇 개가 떨어질지 합계를 내면 되잖아. SUM을 하면 되잖아. 근데 SUM은 365 버전 이후에서는 SUM을 써도 되지만 그 이전에는 SUMPRODUCT를 써야 배열을 계산한 것을 처리해 준다 이거지. 이렇게 SUMPRODUCT를 쓰자고. 365 버전에서 그냥 SUM을 써도 돼. 여기서 SUMPRODUCT에서 여기에서 그거 여기가 요거지. 요것이 이렇게 전부 해서 요것이 요거 절대 주소 해주자고. 밑으로 쭉 당길 거니까 요것이 요거보다 크거나 같다. 뭐보다? 요거보다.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논리식은 요거 그대로 그대로 카피하자고. 카피해서 여기다 붙여놔주고, 요것이 뭐보다 작거나 같으냐? 작거나 같으냐? 요거보다. 그지? 이렇게. 그러면 엔터하면 요거 1 하나 맞아. 아, 여기 우리가 아까 여기 계산 결과가 1이었었잖아. SUM하면 요거 그대로 당겨 내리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27개. 요 전부 개수가 27개 맞지? 요거 필요 없고, 요거 우리가 원리를 알기 위해서 만들어 놨던 거고. 배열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하는 걸 즐겨 사용하니까 이렇게 해도 좋고, 이렇게 해도 좋고, 이렇게 해도 좋고. 그런데 또 이런 경우에 COUNTIF 함수를 사용을 해도 되지. COUNTIF, COUNTIF, ifs 조건이 두 개니까 COUNTIFs. 그래서 criteria range 1, criteria range 1은 바로 요거지. 요거에서 F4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criteria 조건을 준단 말이지. 이때는 여기 요게 이제 항상 헷갈리지 않도록 크거나 같다는 이 비교 연산자를 문자열 정보로 이렇게 엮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AND해서 요거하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조건이 또 하나 생겼지. 두 개의 조건이라 그랬단 말이지. 그리고 criteria range 2, 여기서 요거 역시 마찬가지. 요거 요 조건 criteria range 같은 거고 요거 F4 키 눌러주고 그 다음에 콤마 또 찍고 이제 여기다 criteria 조건을 줘야 된단 말이지. 역시 마찬가지로 문자열 정보를 줘야 된다. 작거나 작거나 같다. 그리고 문자열 닫아주고 문자열 연결 부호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걸 한다. 그러니까 아까 SUMPRODUCT 한 거보다 좀 복잡하지만 그래도 또 이걸 좋아하면 또 이렇게 쓰면 되고. 그러니까 이 논리식에 능숙치 못하면 이렇게 이걸 쓰지 대개가. 그지? 논리식에 능숙하면 아까 같이 후다닥 해치울 수가 있지. COUNTIFS는 논리식에 자꾸 헷갈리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준 게 COUNTIFS, SUMIFS 뭐 이런 것들이지. 오케이? 그래서 그냥 논리식만 가지고 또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COUNTIFS 함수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걸 마찬가지로 이렇게 당겨주면은 이거하고 똑같이. 그런데 여기에서 이 COUNTIFS 함수의 좋은 점은 요거를 자, 요걸 다 지워버리자고. 여기를 다 지워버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자, 이제 항상 잊어먹는 거야. 이거는 자꾸 해도 잊어먹는 거야. 요거를 요 조건 값을 이걸 배열로 이렇게 줘도 된다 이거지. 이렇게. 응? 이 배열 개수하고 이 배열 개수하고 달라도 얘가 그렇게 처리를 해줘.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 요거를 이렇게 전부 배열로 준다. 그지? 결과가 어떻게 떨어지냐면은 결과가 몇 개가 떨어지냐면 바로 이 여기서 조건값 있잖아. 조건값의 배열의 개수하고 똑같은 개수가 떨어지는 거야. 요렇게 해가지고 F9 키를 눌러보면은 요 바로 요렇게 요거 개수하고 요 배열 상수의 개수가 똑같은 거지. 그래서 컨트롤 Z에서 그냥 엔터 치면은 365 이후에서는 이렇게 딱 치면 다 이렇게 한꺼번에 떨어진다. 아, 그러니까 COUNTIFS 함수에서는 여기 지금 배열 계산할 때는 이 배열 개수하고 이 배열 개수하고 같아야 된단 말이야. 일반적인 배열 계산을 할 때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배열 계산할 때는 이거하고 이거, 이거하고 이거, 이거하고 이거 이렇게 서로 배열의 같은 행에 있는 것을 뭐 비교를 하든가 뭐 계산을 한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없잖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배열 계산에서는 여기 나하고 같이 계산할 상대가 없잖아. 그래서 에러가 난단 말이지. 이 부분은 그런데 COUNTIFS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그러니까 계산 엔진이 그렇게 하게 COUNTIFS나 SUMIFS, AVERAGEIFS 같은 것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야. 계산 엔진한테 이건 이렇게 해줘 하고 얘기한 거란 말이야. 내가 이 배열 이 대상이 되는 거 이거 하나 주고 이거 하나 줄게 주고, 그 다음에 요거 나도 요 배열이거든. 내가 요 개수만큼 계산을 할 거야. 근데 계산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나하고 얘하고 전체하고 계산 비교하고, 그다음에 또 요거 하나하고 이렇게 전체 비교하고, 요렇게 하나하나 비교해줘. 그러니까 얘가 22 비교한 거, 32 비교한 거, 42 비교한 거, 그래서 계산의 결과는 요거하고 개수가 같은 배열 상수가 떨어지는 거지. 응? 요거하고 개수가 같은. 그지? 일반적인 배열 계산에서는 이거, 이 전체 큰 거, 이거하고 또 이거 같은 거하고 이 개수가 같아야 되고 그 계산 개수만큼 결과가 떨어지는 거고, COUNTIFs나 SUMIFS 같은 것은 바로 요거 조건값이 되는 거. 이 조건으로 계산해줘, 요거로 해줘, 요거로 해줘 한 것이 결과가 배열 상수가 요거 개수만큼 떨어진다. 아, 그래서 이거는 배열의 개수가, 배열 요소의 개수가 달라도 되는구나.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함수가 또 하나 있어. 이건 365 이전에서도 쓰는 거야. 근데 요거는 365 이전에서는 이렇게 요 결과, 요거 분포되는 거. 그러니까 요거는 도수 분포 같은 거 할 때 계산하는 그 빈도수를 계산하는 건데, 요거는 요거 비교하는 요거하고 요거보다 개수가 하나 더 많아야 돼. 결과는 요렇게 선택을 해야 돼. 요거 하나 더. 그래가지고 여기서 frequency 365 이전 버전으로 해보자고. 이렇게 해서 data array는 바로 요거 데이터 이걸 주고 이걸 주고 이걸 주고 이걸 주고 콤마 찍고 bins array 요거를 요걸 준단 말이죠. 요거. 그러니까 요거 bins array 이 개수보다 결과는 하나가 더 나와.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365 이전에서는 control shift enter를 쳐가지고 이렇게 계산하지. 근데 요거 마지막 하나가 0이 떨어진단 말이지. 요거 하나를 그렇게 계산하게 그 frequency 함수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거야. 요거보다 더 많은 것을 감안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만약에 여기서 이게 여기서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를 101이라는 게 있다고 치자고. 이렇게. 그럼 여기 하나가 생기잖아. 그지? 요거보다 많은 것을 감안을 해가지고 여기서 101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다시 99라고 할까? 이렇게. 그러면 여기 0이 돼 있는 거고. 그러니까 frequency 함수는 요거보다 많을 경우를 감안을 해서 하나가 항상 이렇게 있는 거지.
그래, 이걸 지워버리고 365 버전에서는 요 0, 0이 붙은 게 기분 나쁘잖아. 그지? 요걸 365 버전에서는 frequency 그냥 셀 하나에다 넣고 요걸 주고 data arrays를 주고 콤마 찍고 그 다음에 요걸 준단 말이야. 이렇게 주고 엔터를 치면은, 그냥 엔터 치면은 365 버전에서는 자동으로 동적 배열 결과가 떨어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 0이라는 게 있단 말이지. 0을 없애주려면은 365 버전에서는 drop 함수라는 게 있단 말이야. Drop이 있어가지고 drop 행이나 결과 이 drop 함수가 받은 매개 변수 배열에서 행에서 하나를 띄든가 열에서 하나 띄든가 뭐 행에서 두 개를 띄든가 뭐 세 개를 띄든가 열에서 두 개를 띄든가 하여튼 잘라내는 거야. 잘라내는 거. Drop 함수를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이 0이라는 것을 없애버리고 싶잖아. 요걸 drop 시키고 싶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1이라고 하면 여기 행방향이야. 행방향, 열방향이 아니고 행방향 1이라고 하면 될까? 1이라고? 1이라고 하면 안 돼. 하여튼 해봐. 그러면 앞에서 떨어진 거야. 앞에서 처음 시작하는 부분에서 0이 지금 살아있잖아. 쓸데없는 숫자가. 다시 요걸 밑에서 떨구려면 마이너스 1을 해준다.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러면 깨끗하게 깔끔하게 처리가 됐잖아. 그지? 아, frequency 함수가 그런 게 있구나. 그래서 항상 새로운 걸 얘기할 때는 맨 마지막에 얘기하기 때문에 이 파일은 끝까지 봐야 돼. 끝까지 보지 않고 중간에 보면은 중요한 것을 하나 다 놓치고 가지. 오케이?
FREQUENcy 함수를 써가지고 마지막을 하나를 떼어내 버리면은 만약에 이걸 다시 요거를 120이라고 하자고. 그럼 하나가 줄어들어 버리잖아. 하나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그지? 그럼 이게 frequency 함수의 역할을 다 할 수 있게 좀 어떻게 할 수 없을까? 여기 99보다 큰 게 하나가 있으니까 하나가 나타나게 좀 할 수 없을까? 그지? 어떤 때는 나타나고 어떤 때는 안 나타나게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0이라는 숫자는 보기 싫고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let 함수 뭐 365 버전이 아니더라도 언제고는 쓸 거 아니야? 그래서 frequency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여기 data array는 이걸 주고 이걸 주고 그 다음에 bin array는 요걸 준다. 그 bin array 요거 개수보다 하나가 더 만들어진단 말이지. 여기에 결과가 엔터에서 y라는 걸 다시 한 번만 더 요걸 한번 더 분석을 좀 해보자고. If take 함수는 그 행에서 셀에서 몇 번째 걸 선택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x에서 마이너스 1 맨 밑에 걸 선택을 했어. 선택을 해가지고 이것이 0보다 크냐? 0보다 커? 0보다 크면은 x를 그냥 사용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drop을 한다. 하나를 빼버린다 이거지. 여기서 x에서 마이너스 1 이렇게 해가지고 if 함수 괄호 닫고 콤마 치고 alt enter 해가지고 y, 이제 최종 결과가 이제 y가 떨어지는 거지. 최종 결과가 이제 y야. Y를 요걸 엔터를 치면은 여기 1이 떨어졌네. 그지? 1이 떨어졌어. 근데 요거 121을 90으로 바꿔볼까? 바꾸면은 여기가 에러가 난단 말이지. drop을 해도 여기 붙어 있네. 요걸 없애는 방법이 없을까? 자, 그럼 여기에서 y를 따지자고 또. If error y 그러면 에러가 나는 부분은 빈 문자로 한다. 이렇게. 그리고 괄호 닫고. 그래서 엔터를 치면은 이거 not available이라는 요 에러가 없어지는가 보자 이거지. 없어졌네. 어? 여기 이 슬롯은 그대로 여기 하나가 추가가 돼 있지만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 돼 있지만 이 값은 사라져서 보기가 흉하지 않고 괜찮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걸 90을 120으로 바꿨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더 생긴다. 여기까지.